워낙에 인구 밀도가 높아 모든 인프라가 이미 다 갖추어진 준서울 광명에서 나온 무순위 사십 세대 줍줍 정보인데요. 그동안은 임의공급 형태로 진행했다가 내일부터는 무순위로 접수한다고 합니다. 처음부터 선시공 후분양으로 시작된 아파트라서 입주가 올해 십이월, 이제 육 개월 정도 후라서 아마도 사후 무순위라는 말이 더 어울릴 텐데요. 내일부터 시작되는 무순위 세대들은 발코니 확장비를 비롯해 다양한 옵션들이 모두 무상으로 제공되고 계약금도 딱 오 퍼센트로 변경되어 실제로 계약금 정도만 준비해 놓으시면 올해 말 입주까지는 추가 비용도 없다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나 무려 삼천 세대가 넘어가는 매머드급 단지 규모의 일 군 브랜드 신축 그리고 초품화라는 장점이 있어 마감까지는 그리 길지 않은 시간이 걸릴 것으로 보이는데요. 호불호 없는 면적인 팔십사 타입 위주라서 아무래도 먼저 오시는 분이 유리하지 않을까 합니다. 간단하게 핵심 내용과 분양가 보고 마칠 텐데요. 결론적으로 이십 세 이상이라면 어떠한 자격 조건도 없는 이른바 누구나 줍줍이다 입니다. 참고로 저희 채널을 구독해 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도권에서 갑자기 공고되는 똘똘한 로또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다는 것도 기억해주세요. 아파트 이름은 트리우스 광명이며 일 군 브랜드 힐스테이트와 푸르지오 그리고 롯데캐슬의 공동시공 단지입니다. 경기도 광명 일 동에서 올해 십이월 입주를 목표로 열심히 공사 중인 삼십오 층 이십육 개 동 삼천삼백사십사 세대인데요. 선시공 후분양 단지이다 보니 여타 분양 현장들처럼 계약 후 몇 년간을 기다릴 필요 없이 이제 몇 개월 후면 새집 새 아파트에 이사 올 수 있다는 장점이 있는 반면 육, 칠 개월 후로 다가온 입주 날짜가 있어 투자와 실거주를 미리 계획하고 접근해야 한다는 단점도 공존합니다. 특히나 이번에 풀린 무순위 사십 채 세대들은 청약통장 관계없이 누구나 먼저 오셔서 원하는 동호수를 가져갈 수 있으며 당연히 실거주 의무도 없는데요. 그래서 결혼 적령기의 자녀들 내 집 마련을 미리 해주는 용도나 오래된 구축 아파트에서 오는 이주 수요까지 흡수할 수 있어 임대 투자와 실거주를 모두 만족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또한 최근에는 단지 바로 옆에 초등학교 개교 소식까지 더해져 역세권 브랜드 대단지, 거기에 신축 초품화라는 타이틀까지 가지게 되었는데요. 추가로 이번 무순위 물량들은 조건 변경 혜택까지 더해져 기존 수분양자들에 비해 초기 비용을 더 줄일 수 있다는 게 메리트입니다. 발코니 확장비를 비롯해 다양한 옵션들이 무상으로 제공되고 계약금도 오 퍼센트 정액제로 변경되어 실제로 계약금 정도만 준비해 놓으시면 올해 말 입주까지는 추가 비용이 전혀 없다는 특징이 있는데요. 그래서 지금 한 채쯤 찜해놓고 입주 전후로 분위기 봐가면서 거주를 할지 임대 투자를 할지 유리한 쪽으로 선택하시면 됩니다. 이제 가장 궁금해하실 분양가 볼 텐데요.
팔십사 타입은 십억부터, 백이 타입은 십이억부터입니다. 이는 인근 분양 중인 단지와 비교했을 때도 가격 경쟁력이 우수한데요. 최근 입주한 광명시 중심권 아파트들에 비해 최소 일억 이상의 차익이 보이는 수치이며 바로 옆에서 분양 중인 땡땡 아파트에 비해서도 일억 가까이 낮은 금액대이기도 합니다. 물론 낮은 층과 높은 층, 그리고 방향과 주택형에 따라 약간씩 차이가 있으므로 이 부분은 모델하우스에 방문하여 직접 체크해 주셔야 하는데요. 최근 분양했던 광명 뉴타운 아파트들이 거의 대부분 소형 타입만 공급한 데 반해 이곳 트리우스 광명은 팔십사 타입에 많은 가구를 배정했다는 게 가장 큰 차이점인데요. 그래서 관심이 생겼다면 일단은 방문 예약 먼저 하신 후 디테일한 부분들까지 모두 체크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트리우스 광명은 칠 호선 광명 사거리역과 일 호선 개봉역 역세권이고 서울역과 고속터미널, 강남구청 등을 직통으로 이동할 수 있는데요. 국가철도망 계획 지티엑스 D노선 신설 발표로 인해 광명 뉴타운 전체가 수혜지역으로 꼽히고 있으며 몇 년 후 노선 개통 시에는 강남까지 이십 분대로 갈 수 있습니다. 또한 단지 앞에는 수십 개 노선의 버스 정류장이 위치하고 광명시장과 롯데시네마 등 쇼핑과 문화시설도 이미 갖춰진 위치입니다. 여기에 광명시청과 광명시민회관 등 행정기관도 지척이며 중앙시장과 철산 로데오거리 등의 철산역 생활권과 코스트코 고척점, 고척 아이파크몰 등 구로구 생활권도 즉시 공유할 수 있는데요. 단지 주변엔 목감천 수변공원과 개봉공원, 개웅산공원 등이 위치하여 일부 세대에서는 목감천의 탁 트인 조망도 가능합니다. 그래도 무엇보다 이번 무순위 세대들은 누구나 자격 조건 없이 찐해갈 수 있다는 게 매력이며 악성 미분양처럼 저층만 있는 것이 아니라 층과 방향에 따라 다양한 세대들이 나와 있어서 그만큼 선택의 폭이 넓은 물건들이 되겠습니다. 추가로 주변에서도 보기 힘든 매머드급 규모 삼천 세대 이상 아파트라서 차후 지역을 리딩하는 랜드마크 단지로 여겨질 것으로 생각되는데요. 내가 지금 서울 가까운 광명시에서 실거주할 집 한 채 혹은 투자할 만한 괜찮은 아파트를 찾고 있다면 한 번은 알아봐야 할 현장으로 생각되며 모델하우스 방문을 원하실 경우 상단 번호로 예약해 주시면 됩니다. 아울러 저희 채널을 구독 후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오늘 이곳 현장 외에도 수시로 나오는 수도권의 똘똘한 줍줍 물건들이나 할인 분양 아파트 정보들을 거의 매일매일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이상 오늘의 컨텐츠를 마무리하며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